블록체인 해외 송금 프로젝트 리플 리플 네트워크의 고유 토큰 XRP 시총 팔 위는 십이월 이십일 한국 시간 오전 열 시 현재 코인 마켓캡 기준 영 점 팔사팔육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이는 스물네 시간 대비 이 점 칠사 퍼센트 오른 수치다. 이날 암호화폐 전문 매체 크립토 포테이토는 엑스알피의 가격은 최근 지지선 영 점 칠오 달러와 저항 영 점 팔구 달러 사이의 거래 범위를 유지했다. 이를 통해 가격 움직임이 안정되고 통합 바닥 다지기 되어 수개월간의 약세 가격 움직임에서 벗어나 강세 전환을 시도하고 있다고 분석했다. 이어 매체는 거래량 수준은 변동이 없었지만 데일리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와 이동평균 수렴, 확산지수 엠에이씨디 등 주요 지표들이 하락세 반전 신호를 보여주고 있어 이번 주에 엑스알피가 거래량 증가를 동반한 강세를 보이며 현재 통합 범위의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고 진단했다. 다만 매체는 최근 약세를 보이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모멘텀에 따라 XRP 가격 향방이 좌우될 수 있다며 조심스런 낙관론을 제시했다. 한편 암호화폐 전문 매체 크립토뉴스에 따르면 일본 금융기업 SBI 홀딩스가 최근 개인 투자자들을 위한 첫 암호화폐 펀드를 출시했다.